안녕하세요. 투데이 증권방송입니다. 언론사 미공개 종목은 실시간으로 업데이트되기 때문에 실시간으로 종목 체크해서 영상에서 언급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월 10일 수요일 현재 시각 2시 50분이고요. 오늘 영상에서 소개해드릴 종목은 유니트론텍이라는 종목입니다. 현재가 5,790원 형성을 하고 있고요. 유니트론텍과 관련돼서 어떤 이슈가 있었는지 잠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특징주로 나왔던 기사 먼저 살펴볼 건데요. 일단 최근에 나온 기사 먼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1월 9일 어저께 나왔던 기사이고요. 유니트론텍 CES 2024에서 자체 개발 로보틱스 AI 컴퓨팅 모듈 공개했다는 내용이 좀 있고요. 유니트론텍이 미국 라스베가스에서 오는 9일부터 10일까지 열리는 세계 최대 가전 정보기술 전시회에서 로보틱스 AI 컴퓨터 모듈 URC100을 공개를 했습니다. 유니트론텍의 URC100은 카메라, 라이다, 레이더, 초음파 등 각종 센서에서 수집된 정보를 바탕으로 자율주행에 필요한 인지, 판단, 제어 기능을 구현하는 역할을 수행한다라고 해서 일단 유니트론텍과 관련돼서 어저께 나왔던 기사 살펴봤고요. 일단은 뭐 기사에서 봤듯이 로봇 관련 테마의 종목으로 이제 엮일 수 있는 종목, 그 다음에 이제 2020년도에 나왔던 기사입니다. 자율주행 AI 컴퓨팅 모듈 개발 국제과제 부각이라는 내용으로 해서 지금 유니트론텍 같은 경우에는 AI와 관련된 이슈와 또 자율주행과 관련돼서 그래서 복합적으로 지금 시장에서 이제 부각될 수 있는 테마의 종목이거든요. 그리고 이제 차트로 좀 보자면 유니트론텍은 이미 이제 로봇 관련 이슈로 해서 종목이 좀 상승을 했습니다. 어저께죠. 6,600원 고가를 형성을 하고 윗꼬리 달고 내려온 상황에서요. 지금 조정을 받고 있지만 이런 유니트론텍 같은 경우에는 일단은 테마성 종목이고 아직 테마가 살아있기 때문에 다시 한번 큰 상승이 나올 수 있는 움직임을 가질 수 있는 종목입니다. 그래서 이 종목 같은 경우에 대응을 하시는 게 굉장히 중요하고요. 말씀드린 대로 이제 유니트론텍과 관련돼서 언론사 미공개된 정보에 의하면 지금 자리에서 이제 추가적으로 급등이 나올 수 있는 내용이 있습니다. HTS상이 또 추가적으로 나올 내용이기 때문에 유니트론텍과 관련돼서 매수 매도 타이밍, 지지 저항 관련해서 제가 카톡으로 해서 언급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